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끼끼숭이입니다. 오늘은 지상에서 가장 귀여운 동물 일 위 랫서팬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귀여움에만 스탯을 만땅 찍은 이 동물은 사람들이 한 번쯤은 봤을 만한 움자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요. 엄청 위협적이네요. 너무 무섭다. 여러분, 영화 쿵푸팬더를 본 적 있나요? 이 쿵푸팬더에 나오는 사부님 시푸의 모티브 동물이 바로 랫서팬더입니다. 그래서 저는 랫서팬더가 판다와 같은 과인 줄 알았는데요. 사실 그게 아니라고 하네요. 알아보니 유전적으로 판다와는 거의 관련이 없고 라쿤이나 족제비 같은 종이 유전적으로는 훨씬 가깝다고 합니다. 같은 판다를 써서 헷갈리게 해놨네요. <laughs> 이렇듯 작은 종류의 동물들과 가깝다 보니 다 커도 몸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 꼬리는 평균 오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랍니다. 랫서팬더는 몸 길이와 비슷할 정도로 꼬리가 긴데요. 이는 많은 시간을 나무 위에서 보내는 랫서팬더가 나무를 탈 때 무게중심을 잘 잡기 위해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야행성이라 낮에는 나무 위에서 쉬다가 밤이나 새벽이 되면 내려와서 곤충이나 열매, 설치류 등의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무게는 오 킬로그램 전후로 중형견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으니 마주치게 된다면 품 안에 꼭 안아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슬프게도 랫서팬더는 현실적으로는 동물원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천여 마리의 개체수가 살아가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중 팔백 마리가 전 세계의 동물원에 흩어져 있고 나머지 개체들은 인도, 네팔, 미얀마 북부 등의 높은 대나무 숲에서 소수의 무리로만 살아가고 있습니다. 랫서팬더가 이렇게 개체수가 적은 이유는 첫째로 랫서팬더가 가진 특성에 있습니다. 랫서팬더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단 하루만 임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임기간에 맞춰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새끼를 낳고 기르는 것을 싫어하는 편이라 평생 새끼를 낳지 않고 생을 보내는 랫서팬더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개발에 따른 무분별한 서식지 파괴 때문입니다. 랫서팬더는 높은 산의 대나무 숲에 주로 서식하는데 그 서식지 자체도 적은 상황에서 토지 개발이나 도로, 댐 공사 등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죠. 인간의 욕심이란. 마지막은 랫서팬더에게 가장 위협적인 이유인데요. 바로 애완 목적의 밀렵입니다. 너무 강력한 귀여움을 가지고 있는 탓에 조금 이해가 가지만 이로 인한 개체수 감소로 랫서팬더는 현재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우리 동물원에 가서 눈으로만 보아요.
랫서팬더는 애완 목적으로 많이 밀렵된다지만 사실 애완으로 기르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 새끼 때는 성격이 온순하며 호기심도 많고 활발한 편이라 사람에게도 곧잘 다가가고 애교도 부립니다. 하지만 커가는 과정에서 조심성이 많아지고 조그마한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데요. 이는 랫서팬더가 자신의 서식지 안에서 먹이사슬 최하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로 인한 위협들을 피하고자 생긴 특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귀엽게 보는 담비조차 랫서팬더에게는 천적이라고 하니 랫서팬더가 그리 예민한 이유를 알겠네요. 포메라니안 마냥 짧은 코와 주둥이를 가진 귀여운 랫서팬더. 부디 우리 곁에 오래오래 머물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끼끼숭이었습니다. 끼끼.